만 원이고 자 갑시다. 진짜 오메 좋으래. <laughs> 어메 어메 우리 어메 못하려고 나를 낳던가 못하려고 나를 낳던가 죽자니 이놈의 팔자요 못하는 고생하고 죽자니 청춘이여 이놈의 각설인생. 어메 우리 어메 못하려고 나를 낳던가 나를 낳으면 끝까지 키우던가 할 것이지 그대로 넘어가서 거지를 만들었어. 어메 어메 아버지 우리 어메 못하려고 나를 낳던가 어메 어메 이놈의 팔자를 어찌하면 좋으리요. 우리 충주 놀이센터 앞에서 야시장을 하는데 연토 하나만 팔아준단 말이야. 어메 끊어야. 아유 지랄 눈물 나올 죽겠네. 아, 뭐야 또 칠갑산이야? 아, 저지랄이야. <laughs> 방금 내가 어메했잖아. 아, 아, 알았어. 아이. 엄마 내 나나 애야 최저삼을 쳤느나 무슨 사는 거리마다 보기만 없는 눈가 호로이 두고 시집가던 나이 칠갑산 사루에 울어주던 산새소리가 아린 가슴 속을 태워서. 어머니, 세상에 잘난 놈 만나서 시집간 줄 알았더니 세상에 그지 새끼를 만나서 평생 연만 팔고 있어. 어머니 미안해요. 집이랑 그 앞에 춤을 갖다 지금 몇 가지 춤. 어머니 나도 좀 넘어가시오. 인연의 팔자 무당 팔자 엿도 못 팔고 이렇게 공연만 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메리 크리스마스. 항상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항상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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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게 사시면서 웃으면서 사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울어주던 산새 소리가 어린 가슴 속을 태워서.
아이고 해야지. 아이, 아이, 돈도 안 들어오고. 에이, 에이. 세상 죽고 처음만 있으나 이왕이라면 웃으며 살지 말처럼 살아라. 미소 미소 흘러 흘러 눈물마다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을 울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세상이고 힘내봐야 소용없잖아. 가진 것도 하나 없는데 이 세상 굽이굽이 힘들만 쓰다 말처럼 쉽지 않아. 미소 미소 흘러 흘러 눈물만 감출 수가 없는데 한치 앞도 모르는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이 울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이고 봐야 소용없잖아. 가져갈 거 하나 없는데 미소 미소 흘러 흘러 눈물만 나서 한치 앞도 인생인 것을 그게 바로 인생인 것이 울다가도 한 세상이고 울다가도 한 세상이고 소용없잖아. 가져갈 거 하나 없는데 아, 나 숨 좀 돌립시다. 아, 나 진짜 죽겠어. 아, 막 속 쓰려서 미쳐버렸어. <laughs> 진짜 속에서 막 속이 막 다 와. 이게 장이 막 이제 풀리니까 막 이게 내가 매운 걸 먹었더니 이게 막 속에서 막 뜨거운 열이 막 팍팍 올라오면서 미쳐버리겠네 그냥. 저 오빠는 그냥 이래도 춤을 추고 저래도 춤을 추고. 아, 대단해요. 이. 어, 어, 아니 춤 잘 춘다고. 예. 못 춰? 아니요, 잘 추고 막 허리 운동 요거 잘하고 요거 요거만 계속 한번 볼게. 요거만 계속 한번 <laughs> 요걸 잘하고 막. 어, 그 남자들이 그 밤에만 사용하는 그 포즈 아니요? 아, 운동하는 거요? 어, 그런 거. 아래쪽 운동하요. 아니하시오. 예. <laughs> 그래, 그래, 그래. 많이 운동하세요. 어, 괜찮아, 괜찮아. 아따, 술 잘 드신다? 음, 많이 드셔. 많이 드시고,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어, 셀프로 가실 때는 앉은 자리가 깨끗하게, 네, 저기 봉투 있으니까 쓰레기 봉투에다가 직접 갖다 버리는 센스. 네, 우리나라도 그걸 좀 발전해야 됩니다. 일본에는요, 모든 바닥을 보면 담배꽁초 하나 없어요. 진짜 선진국이요. 우리나라도 선진국을 만들려면 내가 앉은 자리는 깨끗하게 치우고 먹는 것은 어, 남았다 그러면 갖고 가. 어, 갖고 가서 음식 쓰레기통에다 버려. 어, 그러면 되는 것이고. 예, 그죠 엄마? 음. 그렇게 해야지 우리나라가 발전하지. 먹던 거 그대로 다 버리고 가봐. 그럼 누가 치워? 여기는 셀프라서, 예, 사갖고 와서 먹는 자리라서 그 자리는 깨끗이 치워주는 센스. 네, 그렇게 한 거 맞죠? 총무님 맞죠? 틀려? 맞죠? 어, 어, 그렇지. 어, 우리 언니들 고생하니까 같이 도와주고. 방금 나왔잖아. 일소 일소 일로 일로랑. 여러분들이 팔아주면 사장님들은 좋고, 또 여기를 갔다 와서 우리 공연 보고 있으면 또 나는 어쩌겠어. 나가 좋을까 안 좋을까? 좋지 당연히. 응? 우리 사장님들 먹거리 사줘갖고 여기 앉아서 보고, 그 나중에 이제 뒷정리만 깨끗이 해주면 우리는 더 좋고. 근데 여자 안 먹고 그냥 가면 팩 죽여보고 싶고. 어, <laughs> 끝까지 드려야 돼. 예. 다른 거 다 좋은데 갈 때 예, 엿을 안 사주고 가면 진짜 팩 죽여보고 싶어. 어쩜 저렇게 미운가 몰라. 봐봐, 우리 엄마도 지? 저 연세에 돈 벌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용돈도 만 원 주고, 어, 엿도 만 원어치 사고 얼마나 좋아. 사람은 인생을 저렇게 살아야 돼. 돈이 깍 쥐고 있대서 돈이 들어올 줄 알아. 안 그래요? 깍 쥐고 있으면 돈은 돌고 돌 수가 없어요. 그 돈은 썩어 자빠지는 돈이요. 우리가 무당팔자에 우리한테 돈 만 원 주잖아. 가면 이만 원 줘서. 우리가 다 보면 다 알아. 우리 엄마들 브라자 안 차고 있잖아. 맞아 틀려?
그지? 어, 정신 쭉 쳐졌잖아. 왜냐하면 가슴이 답답한 게 가슴이 답답한 게 불안이 안 찼잖아. 젊은 사람들 차고 있어. 차고 있는데 말을 못해. 예, 가슴이 꽉 떠가지고 그냥 이 저속 이만큼 그런데 불안한 이만한 거 저거 있으니까 가슴이 답답해 죽겠지. <laughs> 자, 저 이슬이가요 오늘요 약 먹었어요. 속에서 막 열나고 죽겠어요 지금. 매운 고추가 막 뒤집어져. 속이 뒤집어져. 이래서 한번 웃자고 하는 소리니까 우리 어머니들 괜찮으시죠? 엄마들 막 욕하고 그런 거 아니야? 어, 웃자고 하는 소리니까 마음껏 즐기고 마음껏 보고 마음껏 박수 치고 그래요. 그래야지. 어? 막혔던 생리 구멍도 뻥뻥 터지지. 팍 박수 쳐. 예, 그래야지. 그럼 그럼 암만 갑시다. 아이씨고. 우리 엄마 나나 걱정 대상이 되고 주름길 한 군데 세상사 나라라 어묵 소리에 눈에서 이슬이 맺히. 예? 지속을 빼봐. 어린 가질 것 없이 버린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린 수많은 날을 말수가 들여들였네. 무명창수 우리 하옵소서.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선배님. 어린 가질 것 없이 떨어져 말로만 한숨 들였네. 어린 수많은 날을 흘러버린 한숨만 들었네. 무명창수 우리 하소서. 어느 별 없이 떨어져 한수만 한수만 들였네. 어느 수만 들어지 한수만 환상들한테 무명하소서. 박수 한번 치시오. 인연이 못해도 끝까지 했네. 맞지요 않아요? 안 맞지요? 응, 쇳바닥도 꼬부라져 말도 안 나오네. 에? 어. 어제 볼만해요? 예. 우리 엄마 아빠 이모 고모 숙모 여보 어, 남편분들 네 이렇게 즐겁게 해드리고 어, 옆하려고. 어. 여러분들 그때 옆할 때 도망가기만 해. 응. 엿 안 팔아주면 진짜 인간성 더러운 거예요 진짜. 예. 한마디로 까놓고 여러분들 이쪽으로 돈 벌러 온 거 아니고 돈 쓰러 나온 거지. 즐기려면 돈 좀 쓰고 놀아. 아셨죠? 자, 그럼 여러분들한테 또 장구 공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음, 뭘 해야지 잘했다고 소문이 났거나. 음. 아, 이걸 해가지고 그 뭔지 음악을 어, 그, 어, 거시기, 거시기로 똘똘 말아갖고 감아주시오. 똘똘 말아서. 왜 뺐어? 왜 뺐어? 아니요. 내가 한, <laughs> 어, 그랬어? 응. 어디 갔는가 그거? 대구박을 줘야지 꼽지. 어? 아니 이건 치는 거고. 어. 예, 자, 제가 어, 못하는 거지만은 여러분들한테 어, 집구석 가기 전에 보여드리고 가겠습니다. 네.
그, 그, 그 뒤로 온다고?
오늘 이러고 다 집구석 가려고 그냥. 아이고 그냥 내가 <laughs> 저기 전라도까지 가려면 어, 날 새야 되라. 어, 쉬엄쉬엄 음, 차도 마시고 똥도 싸고 오줌도 싸고, 예, 남자도 만나고 어, 그러다 보면은 집구석 가려면 한 세 시간 네 시간 걸리요. 예, 가다가 쉬엄쉬엄 가야 될 게, 어, 가기 전에 내가 뭐 팔고 그러면은 좀 사줘! 집중! 집중을 안 해 그냥. 이놈의 동네는 그냥 나를 좀 부셔. 나를 봐. 내가 암만 못하더라도 나를 조금 봐야 될 거 아니야? 어, 그래요. 시끄럽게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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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즐겁게 놀다 가세요. 네. 있을까? 네. 마지막 공연으로 네. 장구 한번 치고 집구석 들어갈랍니다. 네. 원래다가 신발도 할까 진토백이랄까 사주팔자랄까 진토, 에? 사주팔자? 음, 그것만 말고 어, 진토백으로 주시오. 음. <laughs> 아, 가시나가 싸가지가 있어. <laughs> 어, 사람은 고집 있어야 돼. 응. 마이크 잡으면 내가 대고 빠져.
음.
네, 저거 친대요.
자, 사주팔자를 한번 가봅시다. 네. 사주팔자가 뭐요?
저기 문 닫았어?
사주팔자를 한번 가봅시다. 네. 사주팔자가 뭐요?
좋은 마음을 신랑이 춤춘다 하더라. 지켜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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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켜 아 지금 잘 놀아대 잘 놀아대 부럽게 하라네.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진 사주팔자 잘 되라고 나도 지어주고 서로 나서로 나 하였더니 그러나 그러면 열린 나에서 영도에 사주팔자 화나고 당신이 잘 얕보지 마라, 얕보지 마라. 있단다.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진 세상 돌아 나야시고 사주팔자 잘 되라고 겨울이라도 지어주고 잘나서도 못나서도
아니, 아니요. 요걸 맞춰놓으면 요걸 자빠질까봐 보고, 요걸 맞춰놓으면 지금 요걸 자빠질까봐 보고. 아, 내가 다음에는 딱 묶어놓고 갈게. 딱 묶어놓고. 아휴, 아이고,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가세요 무살. 아유, 아유, 저렇게 그냥 따뜻한 마음은 어디 가도 복 받을 것이오. 장가를 가더라도 한 다섯 번 갈 것이고, 예, 돈을 벌더라도 이제 천만 근, 만만 근을 벌 것이고, 예, 잘된 일에서도 항상 길이 쫙 펴져가지고 항상 좋은 일만 있을 것이오. 예, 나는 오늘 아침에 아니 가만히 신호등 앞에 서 있는데 뒤에서 박아버렸어라. 예, 뒤에서 박아버렸어 차가. 어, 나 이렇게 신호등에 차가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데 뒤에서 박았어. 그래갖고 내가 많이 아파. 상태가 안 좋지? <laughs> 어, 상태가 안 좋아. 아, 진짜 사고 났어 나 오늘 아침에. 응. 어, 아침에 사고 나고 지금 허리도 아프고 죽겠는데 우리 엄마 아빠들 그 그래도 오늘 내가 마지막 시간이니까 예, 인사드리려고 이렇게 나온 거요. 예, 볼만하죠? 응. 이제 내일 가서 이제 입원하려고. 어, 허리도 아프고 지금 죽겠어요. 예. 아, 진짜 예, 진짜 내가 사고 났어 아침에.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 샀어. 어머나 세상에 사회생활 잘했네. 그럼 엿장사 보면서 공짜로 보면 안 돼요. 그럼 엿도 하나 팔아주고 용돈도 이렇게 주고 우리 엄마들 라자 사라고 돈도 주고 그러는 것이요. 예, 한 동네에 살면서 만 원 한짜리 안 쓰면은 절대 그 지갑에 만 원도 안 들어와. 어메, 엄마한테 그런 게 아니야. 엄마 젊은 것들한테 그래서 젊은 것들한테. 아니요. 엄마 세상에. 엄마 감사해요. 아니 허리 굽으지 마라. 허리 굽으면 아파. 응, 허리 굽지 마시오. 내가 굽을게. 어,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엄마. 응. 아이고 세상에 어디 자꾸 만지요. 어, 내 저통. <laughs> 아, 저통은 자꾸 만졌어. 깜짝 놀라. 저통도 없는데. 아, 안 만졌어? 응, 나 만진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흥분할 뻔했어. 응.